오늘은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볼 거예요. 빨리빨리 할 거예요. 오늘 또 오오티디 릴스 찍을 거라서 빨리 해야 됩니다. Get Ready With Me 하면서 고민상담 그 뭉을 올렸었잖아요. 답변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어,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놀랬어요. 이거 전조템. 나이 차이 공사 년생이랑 구구 년생 연애. 그럼 다섯 살 차이죠. 괜찮지 않나? 하트 시그널이나 뭐야 환승연애 이런 거 보면은 더 많이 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숫자에 불과해요, 나이는. 액면가랑 정신 나이를 잘 보시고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다른 것 같긴 해요. 근데 다섯 살 정도면 고민까지는 안 해도 된다. 그 다음에 또 연애 질문. 연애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요. 스킨십도 다 했는데 남자가 이직 준비한다고 바빠서 연락이 안 돼요. 그냥 그 정도까지인 거예요. 이 사연자분이랑 정말 정말 잘 되고 싶다, 알콩달콩 하고 싶다 하면은 아무리 이직 준비를 해도 확실하게 관계를 이렇게 매듭을 지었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지금 또 흐지부지 되는 거잖아요. 그만큼 마음이 없는 거예요. 너무 티스러운가? 근데 이런 거는 좀 세게 얘기를 해줘야 아! 하고 이제 알거든요. 못 깨달으면 계속 이 굴레에 빠지는 거예요. 어? 연락 왜 안 하지? 음, 유유 계속 이렇게 그냥 버리세요. 그 다음에 대학교 관련된 대학 입학한 새내기래요. 새내기인데 술자리도 별로 안 좋아하고 새로운 사람을 사귀는 걸 못하겠어요. 새내기는 약간 술자리 안 좋아하면은 힘들긴 하겠다. 아 근데 술자리에서 사람 사귀는 거는 술 깨잖아요. 그럼 약간 좀 서먹서먹해져요. 어차피. 저는 인간관계는 막 굳이 이렇게 이렇게 노력해서 된다고 생각이 안 되거든요. 선크림. 마음을 편하게 가지시고 동아리를 든다든지. 근데 그런 동아리 들 때 저는 좀 자기 취미 좋아하는 거랑 연관지어서 들어가세요. 취미나 관심사가 비슷하다는 거니까 그 동아리 부원들끼리는 더 말도 더 잘 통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뭐 친해지고 싶은 친구가 딱 있어. 그냥 대놓고 나 우리 같이 밥 먹자. 나 너랑 친해지고 싶어. 우리 같이 밥 먹자 언제. 좋아할 거예요. 아무튼 친해지고 싶다면 꼭 술자리뿐만 아니라 다른 음, 방법에서 찾아보세요. 뭐 수업 듣다가 교양 수업 같은 거, 다른 과 있는 거, 음, 친구 사귈 수도 있고. 그다음에 오래 사귀니까 잘 안 꾸미고 나오는 남친. <laughs> 어떻게 돌려서 말해야 될까요? 거울 치료를 해주는 거 어때요? 이 사연자분도 쌩얼에다가 어, 막 수염털도 안 자르고 제모도 안 하고 그냥 나가보세요. 그리고 남자친구가 어? 왜? 뭐야 너? 이러면은 뭐가?
우리 편해진 거 아니었어? 근데 되게 착하시다. 착하시네요. 이걸 바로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잘 돌려서 말할 방법을 찾는 게 되게 착하시다. 천사시다. 저였으면은 내가 많이 편했었나 보네? 응? 내가 많이 편해? 이랬을 것 같은데 거울 치료로도 안 되면은 뭐 아니면 옛날 사진을 보다가 어 이때는 되게 잘 꾸몄었네? 근데도 못 알아들으신다면? 그냥 딱 직설적으로. 그 다음에 어, 옷 잘 입는 방법? 스스로가 나 옷 되게 잘 입지? 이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 그냥 핀터레스트 많이 보는 편이에요. 어떻게 핀터레스트를 활용하냐면 레이어드가 하고 싶어. 레이어드 코디를 검색창에 치는 거예요. 뭐 무슨 무슨 코디? 내가 입을 거 가디건 코디 이렇게. 그러면은 핀터레스트 막 짜짜짜 뜨잖아요. 그 중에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옷들로 좀 비슷하게 따라입을 수 있는 것들을 골라서 느낌만 비슷하게 하면 되니까 활용을 하는 편입니다. 핀터레스트를. 얼만큼 옷을 사야 되는지, 저는 옷을 살 때 약간 기준 같은 게 내가 가지고 있는 옷들이랑 최대한 활용을 할 수 있는지, 돈이 되는 만큼 사면 되겠죠? 제 장래희망이 아이돌인데 십 년생이라 조금 늦은 거 아는데 제발 힘이 될 수 있는 말 한마디 해주세요. 아니에요. 절대 늦은 거 아니에요. 십 년생이면 몇 살이야? 중삼 아니에요? 스무 살 때 데뷔를 한다 치면은 보통 일, 이 년 연습생 하잖아요. 잘하는 애들은, 그죠? 더 짧게 한 사람도 있고. 그럼 열여덟 살 때 소속사에 들어간다 생각하면 아직 이 년이나 남은 건데요. 그리고 뭐 스무 살 때 데뷔를 안 하고 스물한 살 때 할 수도 있는 거고. 절대 늦은 게 아니죠. 삼, 사 년 만났는데 헤어진 지 한두 달 만에 여자가 생겼는데 멘탈 나갈 것 같아요. 가서 너 어떻게 된 거야? 할 수가 없지만 그래서 짜증난다는 거지. 근데 이게 좀 해, 애매하긴 해요. 헤어지고 얼마 만에 사귀는 게 괜찮은지는 애매해요. 이거 사람마다 또 다르니까. 근데 뭐 어쩌, 어때요? 그쵸? 어떡해. 이미 만나서 사귀고 있다는데. 뻑큐 날리고 <laughs> 그냥 더 좋은 남자 찾자고요. 스물한 살인데 과도 적성이 안 맞고 하고 싶은 일이 뭔지 아직도 못 찾았어요. 뭘 했을 때 행복한지도 잘 모르겠어요. 저 스물한 살 때도 딱 이런 고민했어요. 진짜. 인생에 목표가 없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꿈도 없었고 고딩 때까지는 이 대학 입시라는 목표 때문에 그것만 보고 달려다가 대학교 오니까 나 이제 뭐 해야 되지? 뭘 목표로 잡아야 되지? 헷갈리더라고요. 다 그럴 때 저 어떻게 했냐면은 친구들한테 막 물어봤어요. 얘들아, 나 어떤 직업이 어울려? 그냥 대충이라도 말해달라고. 친구들은 제 어떤 성격 이런 걸 알 거 아니에요. 나 혹시 뭐 은행원 같은 거 하면 잘할 것 같아? 어떤 사람의 이미지 이런 게 또 직업이랑도 잘 연결이 되니까 한번 자기의 성격을 좀 잘 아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런 일을 잘 할 거고 직업을 가져야겠다. 직업이라는 목표를 딱 세우면은 과도 변경을 하든 복전을 하든 할 수 있을 거고.
그 다음에 이것도 많았어요. 군인 남자친구 기다릴까요 말까요? 뭐 저는 군인 남친 기다려본 적 있냐? 저는 없어요. 저는 만약에 있다고 해도 헤어질 거예요. 근데 만약에 나는 지금 이 군대 기다리는 게 스트레스 안 받고 나한테 남자친구랑 헤어지는 게 더 슬퍼. 그러면 뭐 사귀시고 계속. 네가 군대 가도 나는 군대 기다릴 거야. 이런 사람만 기다리는 거지. 군대 기다릴 거야 말까요? 이런 사람은 그냥 헤어지세요. 이 사람이 너무 좋으면 군대 기다릴 건데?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? 제 추측이고요. 저는 아무튼 군대 절대 기다리지 말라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에요. 만나면 여친 대하듯이 행동하면서 말로 호감을 표시하지는 않고 고백을 안 하는, 어머, 고백을 안 하는 심리. 그냥 어장인 거예요. 근데 이게 어장에 빠진 사람들은 자기가 어장인지 모른다요? 그러니까 이 어장이라는 게 정말 나쁜 거지. 말로는 또 호감을 표시하지 않는데요. 행동만 그렇게 하는 거. 그냥 원래 친절한 사람인가? 근데 이 상대방이 느낄 정도로 여친 대하듯이 한다는 거는 그냥 단순히 친절한 사람은 아닌 것 같고 개 같은 거죠 뭐. 이 사람은 즐기는 거예요. 또 저도 연애 관련 유튜브 영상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. 남자들은 정말 좋아하는 여자가 있어. 그러면은 놓치지 않으려고 막 열 번 찍어가는 나무 뭐라 그러냐. 열 번 찍어도 열 번 찍었을 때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. 뭐 이런 말도 있고 골키퍼 있어도 골 들어간다. 이런 말도 있고 고백을 안 한다? 그럼 어장이죠. 아씨, 어장하는 애들은 다 능지처참해야 돼요. 그냥 국가적으로. 봐봐요. 이게 지금 계속 고민하는 거지 이러고. 하루 종일 고민할 거예요 아마. 제 경험담은 아니고요. 그러니까 어장이니까 꺼져 하고 이제 그냥 버리세요 그냥. 저한테 되게 말을 심하게 하면서 여러 번 헤어지자고 했었는데 지금 또 너무너무 잘해주니까 아닌 거 알면서도 못 놓... 아, 그러니까 사연자분한테 말을 너무 심하게 하는 거지 남친분이. 그래서 헤어지자고 했는데 남자가 잘해주니까 헤어지지 못한다. 말을 안 예쁘게 하는 애들은 혓바닥을 잘라야 돼요. 이게 말에서 점점 진화하는 거예요. 얼른 하루빨리 버리세요. 짝사랑 실패했는데 극복법 있을까요? 깔끔하게 마음 접으려고 노력 중인데 자꾸 생각나고 우울하네요. 짝사랑 실패했으니까 또 다른 짝사랑 상대 찾으면 되는 거죠. 지 스타일이 아닌가 보지. 이러고 넘기세요. 다른 짝사랑 상대 만들면 되지. 그리고 짝사랑을 조금 저는 놀이라고 생각하고 즐, 즐겨요. 게임? 게임이라고 생각하고. 너무 가볍나? 그래야 좀 마음이 덜 힘들지 않나요? 다음 짝사랑 상대 찾아봅시다. 인간관계가 너무 어렵고 모르는 사람들이랑 친해지기가 힘들어요. 굳이 뭐 인간관계가 넓어야 할 필요도 없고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. 노력을 하려고 할수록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그냥 저는 흘러가는 대로 둬요. 스무 살, 스물한 살 때 인간관계 고민이 진짜 많았거든요. 엄청 우울했어요. 인간관계 생각만 하면. 뭔가 내 인간관계가 다른 사람이랑 비교했을 때 좁은 것 같고 이게 내 탓인가? 그러면서 막 우울해지고 그랬거든요. 그렇게 계속 고민을 해도 뭐 나아지는 게 없더라고요. 자기 할 거 하다 보면은 인간관계가 어렵던 게 잘 풀리기도 하고 내가 정말 관심 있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고민한다고 해서 막 되는 게 없더라고요. 인간관계는. 언니 지원했던 학회 떨어졌어요. 인생의 첫 스텝부터 꼬여서 내가 부족한 사람인가 너무 좌절감 들어요. 절대 그러지 않아요. 저도 동아리도 엄청 많이 떨어졌고요. 대외활동도 다 떨어지고 그랬어요. 그냥 운이 안 좋았던 거라고 칩시다. 나보다 조금 더 그 학회에 잘 맞는, 잘 맞을 것 같은 사람이 있었나 보지. 학회에 떨어졌으면 뭐 다른 거 하면 되지. 오히려 그러다가 어, 나랑 더 잘 맞는 거를 발견할 수도 있는 거고 다른 길을 들어갈 수 있는 거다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냥 학회에다가 엿 한번 날려주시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 눈치를 많이 봐서 고민입니다. 강의실 들어갈 때도 긴장하고 늘 눈치 보고 긴장 상태인데 어떡하죠? 음, 저도 그랬었어요. 저도 막 눈치 많이 보고 그랬는데 그래봤자 나만 힘들더라고요. 몰라. 내가 하고, 싶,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. 막 다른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는 것 같아. 그럼 그냥 속으로 뭘 쳐다봐 씨 하고 그냥 넘기세요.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복잡하게 생각을 안 하고 뇌 빼고 다닙니다. 막 인간관계, 사람 간의 관계, 뭐 남 눈치 이런 거는 그냥 뇌 빼고 생각해요. 아, 그리고 연애할 사람이 없다. 어디서 연애하냐 이런 거 진짜 많았어요. 그러니까 항상 풀메를 하시고요. 처음에는 다 겉모습 보고 시작을 할 거 아니에요. 매의 눈으로 찾아다녀야 돼요, 이거는. 아니, 카페를 갔어. 응. 너무 내 이상형이 야, 괜찮은데 잘생겼는데 하면 그냥 다 가는 거예요. 다 가서 쪽지 주고 연애를 하고 싶으니까. 결혼할 상대 찾는 거 아니잖아요? 그리고 집에 있지 마세요. 또 쌩얼이면 안 되겠죠, 완전. 모자 쓰면 안 되겠죠. 썸 분위기 탈 거 다, 다 타놓고 연락하니까 갑자기 좋아하는 사람 있다면서 거절하는 애? 뭐야? 진짜 뭐세요? 그냥 떳떳하게 봐야 돼, 이거는. 이제 아무런 관심을 주면 안 돼요. 그냥 이 사람은 썸 분위기 탈 때, 그 행동을 했을 때 사연자분이 반응하는 그게 재밌던 것 같아요. 버리세요, 그냥 얘도. 계속 계속 고민을 들어드릴게요. 썸북난 사이인데 자꾸 미련 남아요. 연락할까요 말까요? 일 년이나 지났대요. 한번 해보세요. 한번 해보시고 계속 생각나는데 하면 해야지. 저는 해볼 것 같아요. 내가 먼저 연락했는데 얘도 내 연락을 기다렸다듯이 술술술 얘기를 잘해. 그럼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고. 근데 반응이 미지근하네. 아, 얘는 이제 같은 마음이 아니구나 하고 아쉽지만 빠빠이 하면 되는 거고요. 다음에 블러셔. 그래서 저 생각보다 많이 답변하지 않았나요? 그 다음에 자취하면서 너무 외로운데 외로움 극복 방법이 있을까요? 맞아요. 자취하면 외로워요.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집을 좋아하는 사람인데도 본가에서 혼자 있는 거랑 이 작은 원룸이나 자취방에서 혼자 있는 거랑 다르더라고요. 저는 저를 막 굴렸어요.
이 외로움을 느끼지 못하도록 더 편집하려고 하고 일을 하려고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외로움을 못 느끼도록. 이제 그러다가 연애를 하니까 외로움이 살짝 줄긴 하더라고요. 연애해보시는 것도 추천. 아, 또 언니는 아무것도 하기 싫거나 두려울 때 뭘 해요? 음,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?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. 그럴 때는 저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 해요. 음식들 먹고 드라마 몰아보고 영화 몰아보고 삼 일 하면은 지겹더라고요. 아니면은 내가 어떤 이유 때문에 고민이 있고 어떤 이유가 정확히 있어. 그럴 때는 고민인 이유를 유튜브에 또 쳐봐요. 그런 해결 방법? 그런 걸 듣는다든지 그런 걸 하면서 좀 저를 진정시킨다든지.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마음이 요즘 너무 이렇게 너무 두려워. 그냥 좀 에세이 책 같은 거 있잖아요. 저를 좀 차분하게 달래줄 수 있는 그런 거를 읽는다든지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짝사랑할 때 어떻게 다가가야 되는지 부담스럽지 않은 호감 표시. 그냥 저는 그냥 어차피 할 거 티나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먼저 밥 먹자고 하고 우리 둘만 밥 먹자고 하고 단둘이 단둘이 술 마시자고 하고 그러면 눈치채지 않을까요? 부담스럽지 않은 거. 봐봐요. 항상 말도 안 해본 사람한테 호감이 가서 가만히 있다가 짝사랑이 끝나요. 그러니까 그냥 일단은 티를 내요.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말고 티를 내요. 그러면 그 남자는 밤 동안 계속 생각할 거예요. 어, 얘가 나 좋아하나 안 좋아하나? 이 상태를 계속 만들어놔요. 이렇게 헷갈리니까 헷갈리면은 계속 그 사연자분을 생각을 할 거예요. 사연자분을 신경 쓰게 될 거고. 이게 어장인가요? 어장 아니에요, 이거. 그냥 딱 한 사람한테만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다가 이제 딱 호감 표시를 하는 거죠. 사실 나 너 좋아해. 좀 심쿵하지 않을까요? 저 잘 모르겠어요. 고민은 다 끝냈습니다. 목걸이. 아!